안녕하세요. 하우스갤러리 장진호 팀장입니다. 오늘은요, 경기도 미분양 아파트 영상인데요. 이곳은 비규제 지역으로 조정 대상 지역보다 진입장벽이 낮은 1호선 연장 예정 호재가 있는 미분양 아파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유니트 영상에 앞서 주변 입지와 아파트 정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미분양 아파트 사업지가 위치하게 될 경기도 연천군의 경우 대표적인 비규제 지역으로 수도권 내 몇 안 남은 지역입니다. 대지 위치는 경기도 연천군 전곡읍 전곡리 85-12번지로 지하 1층, 지상 27층, 10개 동 845세대 규모이며 전용 면적으로는 65, 74, 84, 108, 109, 220제곱미터이며 타입으로는 총 8가지 평형대로 공급이 됩니다. 입주 시기는 2024년 12월로 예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단지 내에는 수려한 모습을 뽐낼 다양한 가든이 위치하게 되며 어린이 놀이터 2개소, 유아 놀이터 1개소, 근린생활시설 등이 위치할 예정이라 합니다. 자, 해당 아파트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곡지구 첫 번째 자리에 위치할 1호선 전곡역 제일풍경채 리버파크의 경우 주변 교통망으론 올해 개통 예정인 3번 국도 우회도로가 기존 신평항로와 연결되어 서울 주요 도로 및 수도권으로 이동이 매우 수월해질 예정이며 지하철 1호선 연장 예정으로 연장 개통 시 서울 청량리까지 1시간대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2027년 개통을 앞둔 GTX C노선을 이용하면 1시간대로 강남권으로 접근도 가능하고요. 또한 서울 양주간 고속도로 및 제2순환도로 개통으로 인해 광역교통망도 매우 좋아질 듯합니다. 더불어 인근으로는 전곡초 및 전곡 중고등학교 등 우수한 교육 환경을 구축하고 있으며 주변에 하나로마트와 재래시장, 문화체육센터 및 보건소 등 다양한 생활 인프라까지 함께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당 미분양 아파트 전곡역 제일풍경채 리버파크 살펴보았는데요. 분양 가격과 기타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 설명란 확인 부탁드리면서 유니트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자, 전용 면적 108, 공급 평형 43평형 유니트 영상 확인할 텐데요. 전실입니다. 전실 보시면은 천장 쪽으로 해서 유상 옵션인 에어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신발장 한켠으로 해서는 에어 브러쉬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실 보시면은 4칸의 신발 수납장 위치해 있고 워크인 공간 위치해 있습니다. 워크인 공간 열어서 보시면은 맞춤형 장도 이렇게 짜여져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 굉장히 잘 해놓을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이 공간 쓰임새가 나름 많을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 신발장도 총 4칸인데 한 칸 열어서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유상 옵션인 에어브러쉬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는 판상형 4bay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 발코니 확장과 유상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복도 구간에 위치한 저 끝쪽에 복도 팬트리 공간과 침실 2개의 메인 욕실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이 복도 팬트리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안쪽으로 꺾여 있는 구조이고 맞춤형 장도 잘 짜여져 있고 공간도 꽤 여유가 있어서 이 공간 굉장히 활용도가 많을 것으로 보이고 큰 짐 놔둘 수 있도록 공간 활용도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작은 방, 주관방 한번 살펴볼 텐데, 첫 번째 방 보시면은 평수 대비 굉장히 여유 있게 잘 나와져 있는 작은 방입니다. 보시면은 기본적인 가구 배치해서도 공간 활용 굉장히 여유 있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정면으로 해서 보는 창도 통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 매우 우수합니다. 제 뒤편으로 해서는 지금 붙박이장 짜여져 있기 때문에 옷 보관, 물건 수납하시기엔 큰 어려움 없을 듯 하고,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본형, 확장형 이렇게 나와져 있으니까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각 방 개별적으로 온도 조절 가능합니다. 자, 다음은 이렇게 지금 슬라이딩 도어로 해서 두 번째 방인데 요건 유상 옵션입니다. 요걸로 안 했을 때는 벽체가 설치되고 문이 설치가 됩니다. 보시면 이 방도 사이즈는 꽤 여유가 많습니다. 성인이 사용하셔도 큰 무리가 없고 이 방도 마찬가지로 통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형으로 요 가벽을 없애서 침실 통합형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나는 침실 분리형으로 사용하고 싶다 하시면 이 가벽을 세워서 분리형으로 사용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요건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선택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그 맞은편으로 해서는 지금 메인 욕실인데요. 보시면 욕조가 설치된 기본적인 구성 잘 갖춰져 있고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수납장으로 해서는 지금 콘센트도 나와져 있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잘 해놨고 뭐 기본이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쓰임새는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복도 벽면으로 해서는 지금 일괄적인 통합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요. 자, 다음은 거실, 주방인데 침실부터 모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 보시면 지금 요 공간은 이제 드레스룸, 붙박이장인데 요건 유상 옵션입니다. 굳이 안 해도 될 듯 하고요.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공간도 굉장히 여유가 많습니다. 제가 요 안쪽 가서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 텐데, 정면으로 해서 지금 유리 슬라이딩 도어로 된 붙박이장이 없다 하시면은 굉장히 여유 있는 안방 공간이 될 듯 하고요. 보시면은 지금 발코니 공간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개방감 있고 탁 트인 공간 활용도를 잘 해놓은 것 같고, 창도 통창이기 때문에 지금 개방감 우수하고 고층으로 올라갈수록 탁 트인 조망권 확보하실 수 있을 듯 하고요. 뒤편으로 해서는 지금 부부욕실, 드레스룸, 파우더 공간인데 공간 분리시킬 수 있는 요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기본으로 했을 때는 이렇게 양개 여다시 도어가 설치가 된다 합니다. 요거는 지금 유상 옵션이고요. 보시면은 정면으로 해서 환기 가능한 환기창 나와져 있고 맞춤형 장도 잘 짜여져 있기 때문에 한 철 이상의 옷은 충분히 보관하실 수 있을 듯 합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나는 요 공간을 알파 공간, 알파룸으로 사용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렇게 지금 붙박이장을 짜 놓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난 요게 싫다 하시면 요 공간을 이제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화장대도 지금 고급스러운 제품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그 맞은편으로 해서는 부부욕실인데 보시면은 굉장히 여유가 많습니다. 제 목소리가 울릴 정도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넓은지 감이 오실 거라 생각이 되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유리 파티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단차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안쪽으로 물이 흘러 들어올 일이 전혀 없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휴지걸이 위쪽으로 해서는 욕실 비상 스피커폰 설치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모든 침실 한번 살펴봤고 거실, 주방인데 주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보시면은 역시 43평답게 여유 있는 주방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기본적인 11자 구조로 잘 짜여져 있고 다이닝 공간은 지금 6인, 8인 식탁까지 충분히 놔둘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저쪽 편으로 해서는 이제 장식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유상 옵션입니다. 유상 옵션으로 안 할 시에는 이제 마감이 된다고 하니까 참고해서 봐주시는데 장식장을 꾸며 놓으시고 저 공간 예쁘게 인테리어 소품 올려 놓으시면 좋을 듯 하고요. 냉장고 자리는 2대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2대 공간 확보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듯 한데 현 유니트는 유상 옵션으로 해서 빌트인으로 이렇게 짜맞춤이 되어 있습니다. 메인 주방 같은 경우에는 상하부장, 빼곡한 수납장과 요 아일랜드 식탁으로 해서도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주방 물품 보관하시기엔 큰 어려움 없을 듯 하고, 저 안쪽으로 해서는 이제 실외기실 대피 공간이고요. 반대편으로 해서는 이제 세탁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세탁실 보시면은 세탁기 건조기 충분히 놔둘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 환기 가능한 환기창 나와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유상 옵션인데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 청결 유지하기에는 좀 더 수월할 것으로 보이고요. 환기 가능한 환기창 나와져 있기 때문에 거실창과 주방창 열어놓으시면 맞통풍 가능해서 환기 걱정 안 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자, 이 공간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실외기실 및 대피 공간이다 라고 확인해 주시면 좋을 듯 하고요. 자, 이제 다음으로 거실 공간 한번 살펴볼 텐데요. 거실 보시면은 지금 43평답게 여유 있는 거실 공간 자랑하고요. 4인 가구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거실 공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소파는 이제 4인 소파까지 놔둘 수 있는 공간 충분히 확보되어 있고, 그 위로 해서는 홈 IoT가 되는 비디오 월 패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TV art wall 같은 경우에도 고급스러운 무광 스타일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 천장 보시면 우물 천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층고가 높아짐에 따라 거실이 좀 더 개방감 있고 탁 트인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고요. 거실 창도 지금 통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 좋고 고층으로 올라갈수록 탁 트인 조망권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중창이기 때문에 단열, 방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듯 하고요. 자, 이렇게 108타입 공급평형 43평형 모든 공간 한번 살펴봤고요. 궁금점이 있으시면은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친절 안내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해당 유니트는 발코니 확장과 유상 옵션이 포함되어 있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